힘이 되는 금속노조.
힘이 있는 금속노조.
기호 일 번이 제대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제조업은 공동화되고 우리는 위기입니다. 자본은 생산 비용을 줄이고 노무 비용도 줄이고 총고용도 줄이고 있습니다. 이는 재벌이 구사합니다. 우리 투쟁 전선은 그래서 자본입니다. 단결투쟁이 무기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열되어 있습니다. 업종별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대중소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직군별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원하층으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지역 지부와 기업 지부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정치적인 견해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자본의 어떤 힘도 못 쓰는 노조로 전락할 기로에 섰습니다. 모아내는 금속노조 위원장이 되려 합니다. 노동조합 기본기를 회복하는 위원장이 되고자 합니다. 노조의 기본은 단체 교섭과 투쟁입니다. 이것에 충실하겠습니다. 업종별로 모으고 그룹사로 모으고 같은 직군끼리 모으고 문화청을 모으겠습니다. 요구하고 교섭하고 파업하는 그 용광로 속으로 정치적 견해 차이도 녹여냅시다. 통합의 위원장이 되겠습니다. 산업전환과 관세위기 증가, 업종별 공동파업을 거쳐 산별 총파업으로 나아갑시다. 현장의 힘이 되고 자본의 힘을 내는 산별노조로 거듭나겠습니다. 기호 일 번 박상만, 우리를 분열시켰던 고가점수 진급제 뜯어고치러 노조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 초심 현장 곳곳에 뿌리 내리도록 헌신하겠습니다. 투쟁!
개별노조 힘으로만 산업변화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아이엠에프 때 회사 부도와 구조조정을 겪으며 절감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금속노조이고 민주노총입니다. 그러나 지금 금속노조 역할이 부족합니다. 금속노조는 서울 광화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국 구석구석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금속노조 정책은 탁상이 아니라 현장 목소리에서 나와야 합니다. 기호 일 번 황영선, 현장 중심 노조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현장 중심 반대말은 관료화입니다. 이십오 년 된 금속노조 관료화가 심합니다.
자본의 횡포가 자행되는 전쟁 같은 현장, 그 속에 작은 요청까지 소중히 여기는 금속노조여야 합니다. 금속노조 현장 참여도가 떨어지는 이유를 현장 조합원에게 돌릴 수는 없습니다. 금속노조 의사결정권 현장 중심으로 다시 구성해내고 싶습니다. 노조민주화 시절 해고자가 원직 복직할 때까지 현장을 챙기고 보듬고 함께하던 첫 마음, 이것을 간직하며 활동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황영선, 현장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투진!
저는 경남 창원의 자동차 비정규직 노동자였습니다. 차별과 불평등을 바꾸려 시작한 노조운동, 원칙을 배웠고 투쟁도 익혔습니다. 그리고 지금 불법 파견 최종 승소로 한국지엠지부 조합원이 되었습니다. 긴 시간이었습니다. 노동자들끼리 처한 상황에 따라 의견을 달리하는 경우 자주 마주했습니다. 원칙이 실현되는 시간이 더딜 수 있음도 알게 됐습니다. 이 시간의 틈새로 비집고 들어오는 자본의 거대한 힘과 분열책의 무기력감도 느껴봤습니다. 버티던 시간에 든든한 보루 하나 있었으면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금속노조가 저에겐 베이스캠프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누가 뭐래도 저는 금속노조가 자랑스럽습니다. 누구에게라도 금속노조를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기호 일 번 허원, 중소영세 비정규직의 버팀목으로 금속노조를 발전시키겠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보루로 금속노조를 더 진전시켜 놓겠습니다. 새로운 노조법 이, 삼 조가 곧 발효됩니다. 온전한 개정법도 아닙니다. 원청 사용자성 쟁취 시간이 또 더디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저 투쟁하는 하청 노동자, 투쟁하는 특수고용 노동자 곁에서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겠다는 각오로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기호 일 번 현장 조합원에게 힘이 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정권과 자본에겐 힘을 쓰겠습니다.
기호 일 번 십팔만 조합원의 힘을 믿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투쟁!